트롯 신사 가수 장민호가 대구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장민호는 지난 이일과 삼일 양일간 대구 경북대학교 대강당에서 이천이십삼 장민호 콘서트 호시절민호랜드 대구 공연을 열고 팬들과 만났습니다. 성공적인 시작을 알린 서울 공연에 이어 두 번째로 전국의 팬들과 만나게 된 장민호는 오프닝 무대 희망열차 풍악을 울려라로 공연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공연장을 찾은 팬들에게 따뜻하게 인사를 건넨 장민호는 인생일기와 신곡 꽃처럼 피던 시절 소원을 열창하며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다채로운 무대를 예고했던 장민호는 총 여덟 명의 콰이어와 함께 저어라 사는 게 그런 거지, 고맙고 미안한 내 사람 무대를 연달아 선보이며 웅장한 스케일을 자랑했습니다. 이어서 펼쳐진 신청곡 어쿠스틱 메들리에서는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남자라는 이유로 대낮에 한 이별 라이브를 선보이며 폭넓은 장르 소화력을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장민호 픽 어쿠스틱 메들리에서 가인, 미투리, 들꽃, 시절인연까지 방송에서는 볼 수 없는 특별한 편곡으로 감동을 안겼으며 이어진 무대에서 신곡 그때 우린 젊었다를 비롯해 무뚝뚝, 대박날 테다, 노래하고 싶어를 스윙댄스와 함께 열창한 것은 물론 신곡 휘리릭 니마 무대에서는 한국 무용과의 특별한 콜라보를 선보이며 훤칠한 비주얼과 다채로운 스타일링으로 팬들의 폭발적인 함성을 이끌어냈습니다. 끝으로 사랑 너였니 무대로 팬들의 마음에 짙은 감동을 전한 장민호는 현장을 가득 채운 앵콜 요청에 다시 무대에 올라 타임머신 사랑의 누나 역전 인생 무대로 피날레를 장식하며 다음 만남을 기약했습니다. 한편 전국 투어 호시절 대구 공연을 성황리에 마친 장민호는 오는 십이월 구일과 십일 수원 공연을 비롯해 부산, 대전 등 전국 각지의 팬들을 계속해서 만납니다. 끝까지 보셨다면 노빠구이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